생식이 유전자를 바꾼다. 암, 당뇨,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생식의 기적. 식탁에서 일어난 생식과학 이십 년의 기적. 몸을 자연 상태로 회복시키는 생식의 놀라운 메커니즘. 통합의학 선두주자 황성주 박사가 제안하는 온 국민 건강 비책. 생식으로 건강을 찾은 사람들. 일반 일상 건강. 생식으로 일터와 가정에서 활기를 되찾았어요. 생식 선생님의 권유로 새끼 생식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다이어트로 절식, 단식 등을 해본 저로서는 새끼, 새끼 생식 후가 더 두려웠습니다. 그래도 좋은 기회이고 이미 아침 한 끼는 생식을 하고 있어서 생식과 두유만 먹어도 든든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믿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은 점심에 한 끼 소량 식사와 함께 생식과 두유를 먹고 아침과 저녁은 생식과 두유만 먹었습니다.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은 새끼 모두 생식과 두유를 먹었습니다. 여섯째 날은 너무 어지럽고 두통이 심했습니다. 평소 편두통을 앓고 있었기에 호전 반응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지만 변비가 심해지고 너무 힘들어서 일곱째 날부터 다시 한 끼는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좋아진 것이 있다면 둘째 날부터 잠을 조금, 조금만 자도 피곤이 덜한 것 같았습니다. 평소 사무실에서 일하기 전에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몽롱한 상태가 계속되고 오후쯤 한 번 더 커피를 마셔야 했는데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지 않고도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으로 목이 아팠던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여덟째 날이 되자 도저히 없어질 것 같지 않던 아랫배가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출산 후 운동 부족과 스트레스를 먹는 것으로 푸는 식습관 때문에 영원히 함께할 줄 알았던 아랫배가 줄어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홉째 날은 생식을 먹고 나서 별로 배고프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아홉째 새끼 생식을 시작하고 나서 열흘쯤 후에 비가 왔습니다. 이십 대에 발목을 다친 이후로 비 오기 전날 마구 쑤셔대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특히 출산 이후 심해져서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종아리를 주무르고 막대기로 때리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번엔 아무 증상 없이 넘어갔습니다. 일기예보보다 더 정확한 신경통이라 뉴스에서 뭐라고 해도 내일은 비가 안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비가 쏟아지는 걸 보고 정말 몸이 달라졌나 싶었습니다. 많은 나이도 아닌데 어릴 때부터 잔병을 달고 살았습니다. 신경을 조금만 쓰더, 쓰면 편두통으로 쓰러져서 하루나 이틀을 누워 있곤 했고 작년부터 기억력까지 나빠져서 젊은 사람들도 치매에 걸릴 수 있다던데 그런 건가 내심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식을 접하고 나서 몸이 가뿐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몸이 가뿐해지자 일도 역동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 됐습니다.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부대에 끼고 들이 들어가면 집에서 꼼짝도 하기 싫었는데 집안일도 조금씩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내가 너무 게을러졌구나 싶고 심리적인 문제인 줄만 알았는데 그동안 내 몸이 참 힘들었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생식을 만난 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